자, 하트 하나가 생겼어요. 이거 무슨 하트야? <laughs> 하트가 왜 생겨? 아씨. <laughs> 어? 자, 혹시 모르니까 아니다. 다 와. 다 모여봐. 아침종. 몇 명이야? 5명. 이제 5명이 됐네. 이제 씨앗을 심어야죠. <laughs> 아, 뭐란 거야 도대체. 왜 하트가 생기는 거야? 그쵸? <laughs> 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일단 심어요. 일단은 모양은 신경 쓰지 말고 심을 데가 없어. 이게 일단 5군데 심고 왔다. 잘 심은 모양이네. 건강한 흙이 한참 모자라잖아. 이것만은 뾰족한 수가 없어서. 거대쥐한테 그런 소문을 들었어. 썩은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일족의 후예가 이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대. 건강한 흙을 늘려 밭을 넓힐 수 있겠네요. 자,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줘. 자, 지도의 목적지가 표시됐다. 아, 이제 이 진흙을 흙으로 만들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야 됩니다. 맞죠? <laughs> 이거 왠지 보기 안 좋아. 여기 좀 정리 좀 하죠. 왜 우리가 이제 먹을 것이 이곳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게임 되게 무서운 게임 같아요. 시간이 금방 가요. 벌써 1시 반이야? <laughs> 자, 이렇게 마을에 이렇게 나무 한 그루 정도 있는 것도 괜찮은데 지저분해. 왜냐면 저쪽이 안 보여요. 치워. 됐고, 양배추도 좀 쓸어서 한 3개만 굽시다. 먹고, 자, 넣는다. 요리한다. 됐어요. 그 다음에 얘들 물 들어간다. 난 이런 거 보는 게 되게 좋더라고, 이 게임은. 자, 물이 없는데 물이 나와요. 물이 없는데 나오고, 나오죠? 네. 확인했고, 자, 이제 퀘스트하러. <laughs> 물이 똥물인데. <laughs> 아니, 그 물이 깨끗한 물이 없어요. 여기는 다 진흙 바닥이라. 원래 작물은 조금 물이 더러워도 잘 자랍니다. 먹는데 지장이 없어요. 고고! 퀘스트하러.
<laughs> 저기 쥐들이 뭔가를 지키고 있는데? 인도의 구슬입니다. 찍. 인도의 기술. 이거 뭐지? 워프인가? 조사한다. 인도의 구슬을 기동했다. 발견하면 반드시 만져두자. 네, 맞습니다. 워프할 수 있게 됐어요. 거대쥐의 언덕. 어딘가 볼까요? 우리가 한참 위쪽이네. 한참 위쪽에 워프가 생겼습니다. 뭐야? 실실 웃기나 하고 거대쥐를 무시하는 거냐? 흙을 정화하는 일족은 없냐고. 잘 모르겠지만 어쩌면 거기에 뭔가 있을지도 모른다. 지도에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거대쥐랑 얘기해봤냐? 한번 말을 걸어봐라. 자, 거대쥐가 어디 있나봐요. 어딨지? 자, 오른쪽으로 가자. 양배추 하나 먹고 가야지. 100%. 뭐야? 드라키 잡고 가자. 나무를 주네. 아, 양배추 씨앗. 씨앗을 준단 말이지. 가자. 저쪽에 느낌표가 보이네요. 근데 희한하게 그 광석이나 이런 건 하나도 안 보여요, 아직. <laughs> 저기 뭐야? 고릴라 있어, 저거. 엉덩이 이상한 거. 어? 뭐야? 이 녀석들은 뭐지? 이곳에서 물건을 만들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꿈틀대는 것 뿐이라고. 지렁인가 봐요. 그죠? 꿈틀댄, 꿈틀이. 일종의 <laughs> 지렁인가 봐요. 네. 자, 사악한 지렁이를 숙청 중이다. 너희도 숙청을 받아라. 네. <laughs> 지렁이 아니면 해골. 교단의 명령에 불복할 셈이냐? 숙청해버려. 야, 얘들 무서운 애들이야. 다 죽여. 자, 시도가 있으면 걱정이 없어요. <laughs> 엄청 잘 싸웁니다. 저거 뭐야? 마법이야? 마법도 쓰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피해서.
자, 아직까지 뭐 컨트롤이나 이런 건 필요 없어요. <laughs> 하이파이브. 자, 저 지렁이로 도와주자. 양배추 먹고. 해치워줬구나. 너희는 누구야? 흙을 정화하는 일족을 찾고 있다고? 아, 이건 어쩌면 운명일지도 몰라. 일족의 마지막 생존자고 농원 녀석들이 알면 깜짝 놀라겠군. 일단 거목이 있는 곳으로 날 데려가줘. 가자. 땅속으로 오네. 지렁이가 진흙을 흙으로 바꿔줄 것 같아. 자, 가자. 어딨어? 오나? 온다. <laughs> 지렁이가 이렇게 징그럽진 않아요. 잠깐만, 눈 좀 보자. 일로 와봐. 어디 갔어? 눈이 없어. 눈이 없죠? 눈이 없어요. 원래 없나? 지렁이 눈이? <laughs> 아, 텔 타고 가죠. 자, 거점으로. 자, 일단은 저기 음식이 다 되어 있는 거 좀 챙길게요. 아마 지렁이가 왔으니까 또 박수치러 오겠죠? <laughs> 이미 쳤나? 이미 쳤어. 다 모여봐. 현재까지 호구조사 해야 돼. <laughs> 와봐. 지렁이는 안 오네? 지렁이는 좀, 아직 이걸 눌러줘야 된다. 그리고 이게 거목의 묘목이야? 자. 거대 지렁이잖아. 뭐라고 있는 게냐? 어서 해치우지 않고. 흙을 정화하는 일족일 거다. What? <laughs> 너도 여기서 밭 일구기를 도와라. 협박이야, 무서워. 자, 이 녀석이 조금이라도 수상한 짓을 하면 내가 해치워줄 테니까. 꼭 훈이랑 거목을 키우고 싶어. 여기서 썩은 흙을 정화할게. 거대 지렁이가 동료가 되었다. 너 동료가 되라. <laughs> 자, 이제 지렁이도 동료가 됐어요. 자, 이 지렁이는 또 뭘 보여줄지. 달성. 대단해. 알았어, 알았어. 흙을 정화할 수 있는 거대 지렁이가 친구가 될 줄이야. 너 혹시 마물을 길들이는 재주라도 있는 거냐? 정보를 제공해주신 지바코씨 덕분이에요. 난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 섬의 거대 쥐와 릴리펫은 인간에게 우호적인 편이야. 한번 이야기를 들어봐. 달성. 릴리펫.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가만있어 봐. 지렁이 어딨어? 뭔가 지정을 해줘야 되나? 허수아비가 서있는 밭이란 말이지. 그럼 내가 거기를, 자, 한번 볼까요? 허수아비 여기 있는데? 자, 왔어. 오케이. 오호. 자, 정화시켜줍니다, 땅을. 오. 나 이렇게 새로운 거 보는 거 너무 좋아해요. <laughs> 자, 정화가 되죠? 지렁이 때문에. 됐어요. 나 씨앗 없나? 고생했어. <laughs> 건강한 흙으로 바꿨어. 세상에나. 굉장해요. 농원에 건강한 흙이 이렇게나 많이. 정말 기뻐요. 농원의 흙은 썩고 싹을 틔운 작물도 시들어. 이젠 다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자, 흙 좀 생긴 걸로 호들갑은. 그래서 너무 기뻐서 허수아비가 있는 곳을 건강한 흙으로 만들어줄게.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퀘스트를 위해서, 우리 퀘스트 하나 있었는데, 밀씨앗 10개 달성. 그러면은 또 퀘스트가 생겼네. 우리 이거 먼저 하자. 밭 확장 먼저. 밭을 확장하려면 허수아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비 온다. 비 오면 안 되는데. 안 된다. 다 넣어. 일단 다 넣어. 우리 마을에서 뭐 좀 할 게 있어서 다 넣고 먹을 거만 빼자. 예. 그 다음에 만들어야죠. 허수아비. 자, 밭을 확장하고 싶으면 허수아비를 놓으라겠죠. 옆에다 하나 놓자. 여기다 놓으면 확장이 될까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놓자. 밭. 오케이. 좋아. 확장이 되네. 좋아. 아, 여기를 채우고 했어야 되는데 아깝네. 아니, 근데 그냥 이런 대로 멋으로 <laughs> 놔두고. 씨앗이 하나도 없었던가? 지금 씨앗을 아까 받았는데 어딨지? 아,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있죠? 아, 오케이. 꺼낸다. 오케이.
자, 이거 다 걷어버리고, 이것도 부술 수 있죠. 다 빼. 이렇게 되면 헷갈리니까. 웬 몬스터가? 얘들아 잡자. 몬스터 왔다. 저기 왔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몬스터를 잡고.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아직까지 몬스터들이 이렇게 세진 않아요. 자, 저기 한 마리 도망간다. 도망갔어. 저기 잡아. 됐어. 씨앗 준다. 해치웠다. 퀘스트, 야, 다 일로와. 다 일해. <laughs> 빨리빨리 일해. 자, 여기 양배추. 양배추를 일렬로. 자, 밭 확장 달성. 뭐야? 밭 50칸이 완성됐어요. 5종류의 작물을 재배했다고 해요. 자, 수확제. 저걸 보세요. 거목이 수확제라는 게 열린대요. <laughs> 5개를 다 모아야 여기 일장이 끝나나 봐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벌써 1시 50분이네. 파괴하는 보람이 생겼군. 파괴 욕구를 억누르는 것도 고역이군. 자, 이분 정말 믿어도 되는 겁니까? 나무를 보니 마음이 바뀌었다고 했지. 이게 무슨 뜻이야? 쓸데없는 잡담은 여기까지다. 한시라도 빨리 다음 과제를 해치워라. <laughs> 네. 다음 과제를 빨리 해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심던 거 마저 심고요. 실력이 줄겠군. 저 뭐지? 또 퀘스트가 있네. 자, 쉴 틈 없는 퀘스트예요. <laughs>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사도 될 것 같은데요? 재밌는데요? <laughs> 쉴 틈이 없어요, 게임이. 얘들 노동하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 여기 여자고 남자고 없어요. 다 일을 해야 돼요. <laughs> 열심히 일해. 자, 일단 양배추.
비가 와도 이런 작업은 계속된다. 자, 요거는 밀이죠? 밀도 일단 두 줄씩만 놓을게요. 뭐 씨앗도 많이 없어서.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앞으로 게임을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구가 많이 필요합니다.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네. 그나저나 집에 천장이 없네요. 아, 맞아. 이게 그 지붕이 아직 없어서. 근데 비 안 맞게 해줄까요? 비 안 맞게 해줄게요. 잠깐만요. 씨앗 심고 비가 안 맞게 해줍시다. 뭘 할까요? 벽으로 일단 한 50개. 뭐 떨어진 지붕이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없어요. <laughs> 우리 그 집 다시 져줄까요? 깔끔하게. <laughs> 자, 그러면 집을 깔끔하게 다시 지어줍시다. 우리 여기 너무 지저분하니까. 일단 비 맞고 있으라고 그러고 다시 지어줘요. 여기를. 자. <laughs> 갑자기 지금 퀘스트 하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일 모드로 들어갔어요. <laughs> 근데 나도 모르게 갑자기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응? <clears throat> 벽 바닥을 좀 만들어야겠다. 한 50개 있어야 될 것 같아. 50개. 자, 50개를 갑시다. 왜 뭐, 그냥 놔야 되네? 이건 편해요. 이렇게 하니까. 자, 벽도 부시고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지금 상황은요. 네, 우리가 살 집을 다시 재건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뭐 부실 때마다 계속 떠서 귀찮았었죠. 그쵸? 맞아. 나도 그거 되게 귀찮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두 줄씩.
어쩔 때는 두 줄이 되고 어쩔 때는 한 줄이 되고 그러네. 그거를 원인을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굉장히 집을 못 지으면 답답할 수 있어요, 보는 사람이. <laughs> 자, 약간 확장. 집을 약간 한 8평대로 확장 공사하고 있어요. 자, 여기는 가리니까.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됐죠? 아, 밑에, 여기를 안 했네. 아, 확장했어요. 확장하다가 놓쳤어. 자, 됐다. 그 다음에 조명, 그 다음에 침대, 자, 그 다음에 바다의 소리, <laughs> 고동. 자, 여기 이제 오른쪽, 이 정도 해줘야겠죠, 깔끔하게. 그쵸? 이왕 해주는 거니까 <laughs> 안 해줄 순 없어. 귀찮아도. 한 50개 더 만들자. 나무. 모닥불도 놀면 뭐해, 그쵸? 요리를 해줍시다. 이게 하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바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심심할 틈이 없어요. 그리고 50개. <laughs> 바닥. 불편한 진실이야. 우리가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이게 밤에도 자다가 생각나. 아, 거기 약간 금가 있었는데 이렇게 막 생각나. <laughs> 아쉬워. 그죠? <laughs> 잠깐만. 계속 일하게 뭔가 옵션이 있나? 일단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저도 이제 오늘 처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잠잘 시간이야. 일단 자자. 어두울 때 일하면은 좀 어두우니까. <laughs> 자고.
어서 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신 분들 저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저는 많은 친구가 필요하답니다. 네.
자, 됐죠? 여기도 뒤에도 깔끔하게 부시고 이제 우리 지붕을 한번 올려봅시다. 아직 뭐 그럴싸한 지붕은 없어요. 그쵸? 깔끔해졌어요, 집이. 자, 이 정도면 살만해 이제. 그쵸? 아까 우리 굳이 만들어놨던 거 부셨던 거 여기 놔주고요. 작은 농가의 침상. 그 다음에 이런 걸 그냥 놔주자. 옆에다가 모든 부시고 혹시 모르니까 또 동료가 오면은 잘 수 있게. 자, 됐어요. 그리고 오, 하트가 갑자기 많이 늘어났네. 일하면은 하트를 주나봐요. 퀘스트 기다려. 뒷짐 지고 딱 준비하고 있죠? <laughs> 안되겠어. 자, 정신없으니까 얘 한번 불러. 저로 가있어 일단. 자, 양배추 씨앗 이쪽에다. 아마 지금 두 가지 나왔죠, 우리. 양배추하고 뭐지? 밀 나왔죠? 뭐 세 가지가 더 남았다는 건데. 요 위에다 이제 한번 지붕을 올려봅시다. 이렇게. 세 칸이면 괜찮을까요? 세 칸 정도면 이 안이 보이겠죠?
어서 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직은 좀 그럴싸한 뭐 지붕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자, 가자.
얘들아. 모자라다. 또 더 가져와야겠다. 한 50개 더 만들게요. 아, 한 100개?